안녕하세요. 김아브라함입니다. 광화문 광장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막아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매주 수천, 수만의 발걸음이 광장으로 향했고 태극기와 성경이 함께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의 결론은 탄핵 인용이었습니다. 그럼 그 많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신 걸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 중입니다. 두 나라 모두 기독교 국가입니다. 병사들은 십자가를 목에 걸고 국민들은 교회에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러시아 편일까요? 우크라이나 편일까요? 입시를 앞둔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어머니들. 공부는 하지 않아도 기도를 열심히 하면 합격시켜주시는 하나님이 과연 계실까요? 기도를 많이 했다고, 예배를 열심히 드렸다고 하나님이 편의를 봐주신다면 그건 진리의 하나님일까요? 뇌물 받고 특혜를 주는 세속 권력자일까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많이 한다고 어느 한 편을 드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고 불행을 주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복도 만들고 불행도 만드는 존재임을 일깨우는 근원입니다. 하나님은 있다 없다라는 분별조차 초월한 자리에 계십니다. 마치 양자 물리학에서 입자이자 파장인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이분법적 사고를 뛰어넘는 존재입니다. 과거 백년 전쟁 시기에도 영국과 프랑스는 모두 기독교 국가였고 각국의 군대는 전쟁에 앞서 자국의 승리를 위해 기독교 성직자들로부터 축복을 받았습니다. 두 나라 모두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전쟁은 참혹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편을 가르신 걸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자신들의 싸움을 정당화한 것일 뿐입니다. 종교가 인간의 욕망에 휘둘리며 기복신앙으로 변질되었을 때 본질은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공기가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숨을 쉬지 않으면 죽고 숨을 쉬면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공기보다도 더 근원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늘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과거에는 이 환경을 신으로 여겨 숭배하곤 했습니다. 하나님을 복을 주는 분으로만 여기는 태도는 과학이 미처 도달하지 못했던 시대의 유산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며 우주의 법칙으로 존재하십니다. 내 편에게 복을 주고 상대에게 벌을 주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종교는 때때로 하나님을 그런 존재로 묘사했고 그로 인해 많은 오해와 왜곡이 생겨났습니다. 이제는 이 허상을 바로잡아야 할 때입니다. 많은 이들이 여전히 그 속에 갇혀 살아갑니다. 손을 불에 넣으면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해도 손이 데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이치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입니다. 내일이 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도 해는 어김없이 떠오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변함없는 자연의 흐름입니다. 하나님을 세속적 이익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삼으려는 마음, 그리고 기도를 더 오래, 더 간절히 하면 복을 받는다는 경쟁적 기복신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퍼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익을 위한 도구처럼 여기는 순간 신앙은 그 본래의 깊이와 존엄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법칙 속에 살아계십니다. 공기 속에, 물 속에, 자연 속에, 우리 삶의 모든 이치 속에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병 치유를 위해, 입시를 위해, 승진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은 위로를 받고 평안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은 긍정적인 마음을 낳고 삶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이러한 평안은 매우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평안을 하나님의 본질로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십니다. 우리 모두를 돕고 계십니다. 진정한 신앙은 기도를 통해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비우고 모두를 위한 길을 찾는 데에 있습니다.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단순한 종교적 구호가 아닙니다. 인류 전체의 이로운 삶의 원칙이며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당신은 전쟁이 없는 지구를 원하십니까? 대립하지 않고 협력하는 인류를 원하십니까? 보수와 진보가 서로 존중하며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꿈꾸십니까? 그렇다면 해답은 교회 안에도 특정한 지도자 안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지구를 변화시킬 힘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며 창조의 주체입니다. 지구의 문제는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그 해답도 인간에게 있습니다. 더 이상 하늘만 바라보지 맙시다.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사랑을 실천하며 함께 살아가는 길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내가 소중한 존재이듯 다른 사람도 마땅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함께 살아가는 삶의 기본 원리입니다. 우리 민족은 오래전부터 이 정신을 지켜왔고 그 가치는 기미독립선언문 속에도 선명히 담겨 있습니다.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 모두를 위한 평화의 철학 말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진정한 하나님의 정신, 서로를 살리고 함께 살아가려는 마음입니다. 이 정신은 우리를 하나로 이어줍니다. 나와 너, 내 편과 네 편이 아닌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바라보게 합니다. 그 안에 사랑이 있고 치유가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있는 존재로 여기지 않고 내 안에 살아 숨쉬는 생명의 근원으로 받아들일 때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서로를 향해 손을 내밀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바라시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